ETF스토어, 오늘도 따끈따끈한 ETF 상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상품 한 개가 아니라 무려 세 개입니다. 도움 말씀 주실 분 우리 미래에셋 자산운용 두지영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그날 일 년 만에 또 이렇게 또 뵙습니다.
네, 해가 바뀌고 찾아왔네요.
네, 네, 네.
<laughs>
오늘 월배당 이티에프예요. 이게 작년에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월배당 이티에프인데 최근에 시장이 조금 많이 반등을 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떤 성장주 투자 이런 거가 아니라 다시 월배당 이티에프를 선택해서 상장하신 이유가 뭔지.
그렇죠. 음. 시장이 좋아지면 당연히 뭐 미국 대표 지수나 미국 tech top ten 이런 빅테크 지수 여전히 좋다고 생각은 하는데요.
네네. 네네. 네.
이제 사실 월배당 투자를 오늘 다루고자 한번 가지고 온 이유는 옛날에는 분배 아니면 배당 이런 쪽에 초점 맞춰진 거는 아 조금 고리타분한 투자 아니냐, 아니면은 은퇴를 앞둔 시니어분들이 아 나의 은퇴 현금 흐름 마련하는 창구로 사용하시겠다라고 관심을 많이 가지셨는데요.
음, 음. 네. 음, 음. 음.
지금은 월분배 ETF 아시는 것처럼 위상이 아예 달라졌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랑 이십이 년 이렇게 시장의 부침을 좀 크게 겪다 보니까 나의 성향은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던 분들이 포트폴리오에 조금씩 편입하기 시작하셨고요.
음, 음.
어느 순간은 아 이걸 어떻게 활용하셔야 되겠다라는 마음까지 생기시면서 필수로 투자하시는 방법이 된 거죠. 그래서 시니어분들뿐만 아니라 주니어분들도 이제 내 파이프라인, 요즘 가장 유행하는 단어가 뭐 파이프라인, 뭐 제이의 월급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음.
그런 관점에서도 연금 계좌에서도 꾸준히 담아보시고 적립식으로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고, 어차피 모두가 투자하게 된 월배당, 월분배 ETF 더 현명하게 더 잘 알아보고 투자하시면 어떨까 해서 한번 주제로 가져와 봤습니다.
네. 매달 월급처럼 돈이 들어온다, 이게 이제 컨셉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상당히 좀, 어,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 끌었는데 월배당 상품에 대해서 간단히 좀, 예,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정확한 명칭은 사실 이티에프는 분배금이라고 표현해서 월 분배 이티에프가 조금 더 정확한 명칭이긴 합니다.
음. 네.
쉽게 생각하시면 주식 가지고 있으면 배당금 주는 것처럼 ETF 가지고 있으면 분배금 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식은 가지고 계시면 배당금이 나오는데 이티에프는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펀드다 보니까 주식을 갖고 있는 경우도 있고 채권을 보유자산으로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고 뭐 리츠 아니면 커버드콜 전략한다라고 하면 뭐 옵션 프리미엄까지 이렇게 다양한 분배금 재원이 있는데 그 재원을 쫙 모아서 지급을 하는 게 분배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이제 마지막으로 월은 분배 주기입니다.
음.
보통은 우리나라 주식 같은 경우에는 통상 일 년에 한 번 아니면은 뭐 많아야 반기에 한 번 이렇게 지급을 하는데 월 분배 이티에프는 이제 지급 주기가 월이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뒤에 나오는 오늘 소개드릴 상품을 알려면 꼭 필요한 용어인데요. 옵션 프리미엄 그리고 커버드콜 전략 하니까 벌써 아 그만 볼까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음, 음. 그죠? 그죠?
쉽게 말씀드리면 커버드콜 전략이라고 하는 건 주식은 사고 콜옵션은 매도하는 건데요.
음.
이제 콜옵션 같은 경우엔 예를 들면 오늘 주가가 만 원인데 오 년 뒤 아니면 뭐 십 일 뒤에 오, 이거 똑같은 가격에 살 거야 라는 권리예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권리를 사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 돈 내는 걸 옵션 프리미엄이다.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면 이제 옵션 프리미엄이란 돈을 이제 꾸준히 받을 수 있다.
음.
그만큼의 추가 수익이 생긴다 정도만 생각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음. 분배금 주는 이티에프는 이제 처음이 아니고 수익률이 상당히 높은 이티에프도 제법 많단 말이에요.
네.
최근 들어서 그 월분배 이티에프가 자금도 많이 들어오고 상당히 인기도 좀 많이 높은지 실제로.
네. 네. 국내 투자자 먼저 짚고 넘어가면 이제 이천이십일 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투자자가 투자한 역외 ETF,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 상위 보유 종목 중에 배당 관련된 이티에프가 없었어요.
네. 어, 어, 예.
그래서 물론 그때는 시장이 좋아서 대부분 세 배짜리 나스닥 아니면 세 배짜리 뭐 테마 ETF 이런 것들 많이 투자하셨었는데, 그렇죠.
레버리지에 많이 들어가죠. 예.
이제 이천이십이 년으로 넘어오면서 확 달라집니다.
음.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 놓은 거 보시면 JEPI, 제이이피아이랑 그리고 에스씨에이치디라는 종목 두 개가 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네네. 음, 음. 음. 음.
지금 분배형 이티에프로 유명한 이티에프고요.
네. 네네.
이제 분배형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들이 차츰 높아진다라는 걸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순위가 더 올라간 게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네.
지금 유월 초까지의 데이터를 뽑아봤는데요. 거의 뭐 상위에서 이제 안착했다라고 보실 수 있을 정도로 우리나라 투자자분들 많이 투자하고 계시고요. 그러면 이게 국내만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거냐?
음. 음.
그렇다면 그렇지는 않고요. 지금 미국 배당 투자 ETF 연도별 자금 유입 보면 굳이 수치를 말씀드리지 않아도 뭐 십칠 년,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잠깐 쉬었다가 이십일 년, 이십이 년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이 년 동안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 많이 유입된 자금 상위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는 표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는 빨간색 박스가 아예 없죠. 이제 분배형 이티에프가 없다가 이제 배당을 많이 주는 이티에프들 이제 세 가지 종목이나 자금 유입 상위 종목에 기록을 하게 되면서 이런 게 전 세계적인 트렌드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월분배 이티에프를 투자할 때 보면 이 투자자에 따라서 근데 취향에 맞는 그 이티에프를 선택할 수도 있는데 그 어떤 뭐 좀 기준이 있을까요?
네. 네. 자기 성향은 본인이 제일 잘 아세요.
음. 네네.
요즘 엠비티아이가 유행했던 것처럼 투자를 조금씩 겪어보시면서 아, 나는 어떤 성향이구나 다들 파악하고 계실 텐데요.
네네네네. 네네.
분배형 이티에프를 말씀드릴 때 크게 두 가지 정도 성향으로 나뉘시더라고요.
네.
하나는 나는 분배도 좋지만 배당 많이 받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시장 올라갈 때 너무 소외되면 좀 그것도 아쉽다.
음, 음, 음. 네.
어느 정도 시장은 잘 따라가면서 분배도 적당히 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한 그룹이시고, 아, 나는 시장 성장률은 조금 양보할 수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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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대신 분배율은 조금 더 챙겨줬으면 좋겠다.
네. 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두 그룹으로 나뉘실 텐데요.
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조금 ETF 소개해드리기 앞서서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좀 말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 가지는 배당, 그리고 두 번째는 성장성, 마지막으로는 안정성, 이렇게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성장성, 안정성. 음.
배당이라고 하면 배당 잘 주냐, 많이 주냐인 거고, 또 안정성은 배당 꾸준하게 줄 수 있냐라는 부분일 것 같고, 성장성 같은 경우에는 주가 그래도 잘 따라가냐, 이제 시장 상승할 때 내가 너무 소외되지 않고 같이 성장할 수 있냐, 이런 부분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많이 주냐? 네. 따라가냐? 오늘 이제 그 소개해 주신 이티에프가 예, 세 종목이 나왔는데 뿌리는 같은데 줄기가 이름들이 조금씩 다르면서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럼요. 네.
그 어떤 차이가 좀 있을까요?
가운데 뿌리는 똑같다고 말씀 주신 게 저희가 주식 비중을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담고 있고요.
네네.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에스씨에이치디와 동일한 주식 포트폴리오를 따라가고요.
음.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라는 종목들을 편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초지수랑 동일한 기초지수를 추종을 하고요.
네네네.
그래서 주식 포트폴리오는 세 종목 다 이 종목들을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사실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아, 배당 투자 다 좋은데 이 배당이 꾸준히 나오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주가도 잘 이왕이면 갔으면 좋겠다, 네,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음. 나오느냐. 어. 갔으면 좋겠다. 음. 음.
그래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 편입 조건 같은 경우에 배당 측면에서도 챙기고 이제 주가 잘 갈 수 있도록 펀더멘탈 측면에서도 챙겼다 보실 수 있는데, 배당 같은 경우에는 십 년 동안 이제 꾸준히 배당금 잘 지급을 했고 연속성이 있냐, 과거 오 년 동안 배당 성장률 어땠냐, 성장성, 마지막으로 이제 배당 수익률도 괜찮았냐, 이런 수익성 같이 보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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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시장이 상승할 때 어느 정도 상승분을 따라가려면 펀더멘탈, 재무적으로 건전해야 되고 기업의 성장성도 꾸준히 좋아야 되고 이런 부분들을 모두 검토해서 주식을 선정한 게 이 기초지수이기 때문에 안정적이고 배당도 잘 주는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뿌리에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음.
이제 하나는 이 주식들만 담고 있으면은 SCHD 기준으로 이제 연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배당률이 나오거든요.
에이치디, 예. 네. 네.
그런데 여기에 이름만 보시면 알 수 있겠지만 조금씩 뭘 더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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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한 삼 퍼센트 프리미엄 있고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이 있는데, 이름만 보면 이티에프는 사실 다 알 수 있다고 흔히들 말씀하시잖아요.
네네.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이 주식 종목을 갖고 있는 거는 동일한데 옵션 프리미엄 얼마나 받느냐, 옵션 매도 비율을 어느 정도 하느냐에 따라서 플러스 삼 퍼센트 수익 배당률을 더 줄 수 있느냐, 플러스 칠 퍼센트 배당률을 더 줄 수 있느냐가 조금 나눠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상품명은 첫 번째 제일 기본 주식만 담고 있는 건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고요.
네. 네. 네.
이제 두 번째 조금 배당을 더 준다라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두 개의 시너지만 합친 거죠.
네. 네네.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삼 퍼센트 프리미엄이고, 마지막으로 배당률이 제일 높은 거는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첫 번째 거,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여기서부터 한번 간단하게 설명 짓고 나머지 상품들을 쭉쭉쭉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이미 이 종목은 너무 많이 알고 있으시기도 하고,
네네. 네네. 그 우리가 보통 SCHD 추종하는 국내 이티에프는 많거든요.
맞아요. 사실 저희가 처음은 아니죠.
예, 예. 네네네네.
그런데 이번에 조금 저희의 매력 포인트는 아무래도 장기 투자하시게 되는 분들이 많으신데 월배당은 그럴 때는 또 놓칠 수 없는 게 보수기도 하거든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그런데 이번에 저희가 연금에서 투자하시고 장기 투자하거나 적립식 투자하시기 조금 더 편하시라고 이제 연 삼 비피, 이제 영 점 영삼 퍼센트죠.
네네. 네네네. 네.
이제 보수로 조금 최저 보수 한번 출시를 했고요.
네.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도 십 분 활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배당이 탄탄한 종목들을 담고 있다.
네.
그리고 이 종목이 에스앤피 오백 대비해서 배당률도 제법 높은 편이에요.
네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그래프 보시면 십팔 년에서 이십이 년까지 이제 평균 한 삼 퍼센트에서 많게는 거의 사 퍼센트에 육박하게 배당률을 지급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연금에서 투자하시게 되면 이런 월마다 나오는 분배금에 배당금이 보통은 딱 들어오면 십오 점 사 퍼센트 떼고 원천징수 되고 들어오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 부분이 과세가 이연이 됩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처음에 안 떼고 나중에 떼기 때문에 더 크게 굴리실 수도 있다는 점에서 연금에서도 많이 월분배 ETF 활용하고 계시긴 합니다.
네네네. 음. 네. 이제 나머지 두 종목인데 이게 어떻게 플러스 삼 퍼센트 어떻게 플러스 칠 퍼센트를 주냐. 차근차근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이게 뿌리는 같은데 조금씩 베리에이션 됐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미국 배당 다우존스라는 큰 틀은 똑같은데 가운데 플러스 삼 퍼센트 프리미엄은 아까 고배당 주식들 가지고 있는, 있으면 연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분배율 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보다 삼 퍼센트 프리미엄 얹어서 더 드리겠습니다.
네. 음.
분배율 이런 의미고요.
네, 네.
그럼 한 연 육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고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은 삼 퍼센트가 아니라 그렇죠.
네. 그럼 십, 어, 그럼 칠 퍼센트 더 주니까 십 퍼센트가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네, 그 정도 타겟 분배율을 목표로 지금 운영되고 있는 상품이고요.
예.
아까 옵션 프리미엄은 어떻게 보면은 권리에 대한 가격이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 옵션 미래에 살 수 있는 가-, 권리를 팔고 돈을 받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커버드콜 전략을 써서 옵션 프리미엄을 계속 받으면 투자자분들께 제공할 수 있는 분배금은 훨씬 높아지는데 아무래도 상방이 막히는 아쉬움이 생기게 되거든요.
네네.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콜옵션을 전체를 매도하지 말고 비율을 조금씩 조정해서 투자자분들이 주가는 충분히 잘 따라가시되 옵션 프리미엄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하자라는 게 큰 전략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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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시면 지금 그래프에서 플러스 삼 퍼센트 기준이 이제 두 가지를 합쳤다, 장점만 합쳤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매도를 조금 덜 합니다, 상대적으로.
네. 음. 네네네네.
그렇게 되면 이제 주가 상승의 백 퍼센트는 따라가지 못하겠지만 한 팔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을 따라갈 수 있어서 배당은 한 육 퍼센트 정도 받으면서 주가도 한 팔십 퍼센트 이상 잘 상승분을 따라갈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언급된 종목이 또 하나 있잖아요. 아까 전 JEPI.
아, 네.
예, 예, 예. 요 한국형 JEPI라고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많은 분들이 JEPI에 관심을 가졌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생각했을 때.
네, 네, 네.
하나는 높은 분배율, 연 십 퍼센트에 달하는 분배율이랑, 그리고 두 번째는 꾸준한 자금 유입이었는데, 아무래도 정확히 똑같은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건 아니어서 한국판이다 뭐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이제 한국 투자자분들이 이 JEPI에 투자하시면서 아쉬워하셨던 부분 중에 하나가 아무래도 액티브 이티에프다 보니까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조금씩 바뀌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전략을 사용하는지 조금 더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백 퍼센트 오픈이 active ETF 특성상 되지 않았어요.
음. 네. 네네. 네네네. 음.
그러다 보니까 액티브가 아니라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 인덱스 그대로 추종하는 이티에프를 가져왔고요. 그래서 패시브로 투자하는 더 투명해진 JEPI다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유는 연 십 퍼센트 정도 분배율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JEPI의 전략과 거의 유사한 전략을 사용합니다.
네네네. 네, 네. 음.
미국 고배당주에 투자를 하면서 커버드 콜 전략을 사용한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옵션 프리미엄 전략도 에스앤피 오백 옵션 커버드 콜을 전략을 사용하는 것도 유사하고 분배 수익률도 유사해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한국형 JEPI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벌써부터 명칭을 붙여주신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네. 네. 음. 네. 음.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셨던 역외 ETF 두 종이 있는데 하나는 SCHD 그리고 하나는 JEPI, 제피였는데 이제 이 특성을 그대로 갖고 온 게 첫 번째는 이제 삼 퍼센트 동일한 분배율을 지급하고 동일한 기초지수 추종하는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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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다우존스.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동일하게 한 연 십 퍼센트를 타겟으로 하고 있고 고배당주를 담되 옵션 프리미엄을 받아서 배당률을 조금 더 높인 한국형 JEPI 느낌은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 다우존스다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이게, 음. 프리미엄 다우존스다.
그리고 두 개의 장점을 섞은 게 플러스 삼 퍼센트.
네. 음. 삼 퍼센트.
네. 나는 아, 주가 상승이랑 이제 적당한 분배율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중, 플러스 삼 퍼센트 선택하실 수 있고요.
음. 음.
그런데 이거는 말씀드린 것처럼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아. 네. 기본적으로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이번에 나온 상품은 JEPI와는 상관이 없고 기초자산이 예, 다르고요.
네.
에스씨에이치디를 좀 추종하는 기초자산에 많이 다우존스를 들어가는 건데, 마지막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이 그 수익률 구조 자체에서 보면은 JEPI와 유사한 한국형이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한국형에 좀 맞게끔 변형됐다.
네, 맞습니다.
예, 기초자산은 다르다. 예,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ETF 같은 경우 이제 연금에서 활용하는 분들 아까 많을 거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잠깐 나눴잖아요.
네.
보수 말고도 또 좀 이유가 있겠죠.
연금은 장기 투자하라고 국가에서 장려하고 있는 계좌다 보니까 분배금이나 아니면 매매 차익 같은 경우를 과세를 이연을 해줘요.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원천징수되고 분배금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더 큰 파이로 받으실 수 있도록 십오 점 사 퍼센트가 소위 말하면 떼지 않고 통장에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점이거든요.
음. 네네.
월분배 ETF 활용하시는 데는 다양한 전략이 있겠지만 분배금 받으시면 정말 용돈처럼 쓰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뭐 연금 계좌에서 투자하시는 분들은 특히 십오 점 삼 퍼센트 과세 이연이 되니까 이 금액을 내가 샀던 타이거 미국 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 다우존스에 재투자하시는 분도 있으실 거고, 여기서 분배받은 금액은 모았다가 성장주, 미국 tech top 텐이나 이런 종목들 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clears throat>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아, 역외 이티에프들이 이렇게 인기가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안타까운 점은 국내 연금 계좌에서는 투자를 하실 수 없으시잖아요.
네. 그렇죠. 뭐, 예, 없었죠.
이렇게 딱 타겟해서 나온 상품들을 연금 계좌에서 담아보시면 원하시는 투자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아, 제가 이 ETF 상품들을 여러 소개를 해봤는데 이렇게 세 가지를 갖고 와서 이렇게 쫙 깔고 취향에 맞게 골라 투자하세요라는 건 제가 처음 오늘 소개를 한 것 같아서.
네, 맞아요. 뿌리가 같은 형제 같은 친구들이지만 성향에 따라서 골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오늘 이렇게 소개받은 우리 TIGER 미국배당 다우존스, 그 다음에 TIGER 미국배당 플러스 삼 퍼센트 프리미엄, TIGER 미국배당 플러스 칠 퍼센트 프리미엄, 이렇게 세 상품 오늘 알아봤고요.
네.
어, 상장되면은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고루고루 상품 관심 갖고 투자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너무 고맙고요. 또 상품 나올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